자, 이번 사관학교 문과 21번입니다. <clears throat> Fx가 이렇게 2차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죠. 그리고 gx는 아예 2차 함수를 제시를 완전히 해줬습니다. 그리고 합성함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가 hk, 그러니까 이것의 해가 되겠죠. 얘의 해의 개수를 hk, k가 변함에 따라서 해의 개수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랬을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네, 이거를 이해를 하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fx에 대한 이해하고 합성함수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한번 fx를 그리고 시작해 볼게요. 이 fx는 k 값이 0보다 큰지 또는 <clears throat> 0보다 작은지에 따라서 그래프가 달라지게 될 건데 조금 편하게 그려볼게요. 자, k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뭐 이 상황은 지금 0보다 큰 상황일 것 같지만 k가 0과 같을 때에는 둘이 붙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이 그래프를 보면 x가 k보다 큰 상황에서는 그냥 편하게 x 곱하기 x-k를 그리시면 되죠. X가 k보다 큰 상태에서는 이쪽 그래프죠. 이쪽 그래프. X가 k보다 큰 상태에서는 그냥 그대로 편하게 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이렇게 x가 k보다 큰 상태에서는 원래 그래프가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뒤집혀서 다음과 같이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해되셨어요? K가 붙어버리면 이 부분이 존재하지 않겠죠. K가 두 번째에는 음수일 때에도 봐야 되는데, K가 음수일 때에는 여기가 0이고 여기에 K가 있겠네요. 그쵸? 마찬가지예요. K보다 오른쪽, K보다 큰 상황일 때에는 <clears throat> 원래 그래프가 나와요. 이게 원래 그래프잖아요. 그쵸? 절대값을 뺀 그래프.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이 왼쪽에서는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아니라 뒤집혀서 다음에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fx 그래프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gfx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 그래서 gx라는 그래프를 한 번 더 그려볼게요. Gx는 x절편이 나와 있죠? Gx x절편은 누구하고 누구입니까? 지금 4하고 마이너스 1이죠. 그쵸? Gx는 x절편이. 자, 이제부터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자, gfx라는 그래프의 해의 개수의 문제예요. 합성함수를 그릴 수 있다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 gfx가 언제 해를 갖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자, 보시면 합성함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fx를 가리고요. 합성함수도 결국에는 이 gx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하셔야 돼요. gx에 대한 이야기. 근데 이 안에 단지 누가 들어갈 뿐이에요? 단지 그냥 fx라는 놈이 들어갈 뿐이에요. 자, 그럼 생각해 볼게요. Gx 이게 x축과 만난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g 뭐가 0이 됩니까? X축과 만난다고 하는 것은 함수값이 0이라는 뜻이니까 g 얼마를 대입해야 0이 되는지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G 얼마가 0이죠? G 얼마가? G-1이 0이죠? 그리고 G4가 0이죠. 그쵸? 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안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4가 들어갈 때 해가 된다는 뜻이에요. 아하, 다시 풀어볼게요. Fx가 마이너스 1이거나 4일 때가 되는 거예요. 이게 gfx의 해입니다. 자, 보죠. Fx가 마이너스 1일 때, fx가 마이너스 1일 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죠. Fx가 4일 때, 4일 때는 상황이 달라지네요. 4일 때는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접할 수도 있고 세 점에서 만날 수도 있겠죠. 아하, <clears throat> 여기서 해의 개수가 달라지겠구만. 그쵸? 4가 만약에 이 위쪽에 있다라면은 해는 1개, 2개가 될 거고, 4가 만약에 이렇게 접할 때에는 해가 1개, 2개, 3개가 되겠고, 4가 이 아래쪽으로 나왔을 때에는 1개, 2개, 3개, 4개가 되겠네요. 아, 그렇게 해서 해의 개수가 결정이 되겠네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예요, 지금? 여기 극대값에서의 함수값이 중요하겠죠. 극대값은 이건 2차 함수였으니까 중점인 2분의 k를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이해하셨어요? 2분의 k를 대입하면 2분의 k, 2분의 k 마이너스 k, 2분의 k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2분의 k인데 양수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여기는 4분의 k의 제곱이 되겠네요. 이 값이, 그쵸? 됐어요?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2분의 k고 이 값은 이 식에다가 2분의 k를 대입하면 2분의 k 곱하기 2분의 k 마이너스 2분의 k, 그 마이너스 2분의 k가 나오는데 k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2분의 k는 양수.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k의 제곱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됐습니까? 오케이. 이 상황에서는 y는 4라고 하는 것은 한 점에서 만나게 될 거고, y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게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 또는 세 점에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 이해되셨어요? 문제 봐볼게요. HK가 2이다. K가 얼마일 때? 2일 때죠. K가 2일 때입니다. 그때 해의 개수가 몇 개냐라는 거야. K가 2이면 이 값이 4분의 4가 되어서 1이 되죠. 1. 1이 되니까 K가 2면 양수니까요.
이해되셔서? K가 2면 양수니까 이게 1이죠. 이 값이 1이 돼요. K가 2일 때는 1. 근데 4는 더 위에 있죠. 여기 1이니까. 그러면 해가 하나, 두 개 생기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되겠고. 니은번 HK가 4이다. 그러니까 해의 개수가 몇 개가 돼야 돼요? 4개가 되는 자연수 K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양수인 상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HK가 4를 만족하는 K의 최소값은 6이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4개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만나야겠네요. 여기에 4가 있어야겠네요. 그렇죠? Y는 4라고 하는 직선이 여기에 있어야지만이 하나, 둘, 셋, 4개가 나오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4분의 k제곱보다 4가 더 뭐하면 돼요? 작으면 되는 거예요. 이 식을 만족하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얘보다 4가 더, 이렇게죠. 4가 더 작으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k의 제곱은 16보다 클 것이고 k는 양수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k는 얼마보다? 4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므로 자연수 k의 최소값은 6이 아니라 5가 되겠네요. 그렇죠? 니은은 틀린 지문이 되겠어요. 마지막으로 디귿 번째 HK가 3이다. 자, 교점을 3개를 가져야 되는데 양수일 때 교점이 3개를 갖는 경우는 여기에서 하나, 그리고 여기 접할 때가 되겠죠. 접할 때가 되겠죠. 이해됐어요? 이렇게 돼야 3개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 값이 4가 돼야 되는 거죠. Y는 4라고 하는 것이 2하고 만나야 되니까. 그쵸? 그럼 K의 제곱이 16이니까 K는 양수면 여기에서 K 값은 얼마가 나옵니까? 4가 나옵니다. K의 제곱이 16이고 K는 양수니까 K가 4가 나오겠고, 이 아래쪽에서 마찬가지예요. Y는 4라고 하는 직선에서는 하나밖에 안 만나는데 세 점에서 만나려면은 마이너스 1이 여기 와야 되죠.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 여기 와야 되니까 4분의 k제곱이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그러므로 k의 제곱은 4가 되는데 이때 k 값은 음수니까 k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을 더하시면 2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디귿도 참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아시겠죠? 네.